말씀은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9쪽입니다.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이런 의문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모세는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이 거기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해답을 넘어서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자세히 말씀해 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첫째 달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40여 년이 지난 후에 첫째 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앞에 13장과 14장 말씀을 보면 가데스 바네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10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기를 부정적인 보고를 해서 백성들을 낭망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광야 40여 년을 방황하다가 다시 가데스로 돌아온 해, 그의 첫째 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을 다시 보면 다시 가데스로 돌아왔을 때 미리암이 죽었고 거기에 장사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은 미리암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하나님을 불신했던 출애굽 1세대가 모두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바로 그 광야에 1세대가 다 묻혔다는 것을 은연중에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절의 말씀을 보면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회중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긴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뭔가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여주었던 그 불신의 말들 또 불신의 행동들이 또 전개되지 않을까 불안해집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기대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출애굽 2세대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했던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들은 앞세대의 이러한 불신과 그 결과를 보았던 세대입니다. 그래서 뭔가 다를 것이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니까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말하는 내용을 보니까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또 불신과 원망의 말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또 4절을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왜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를 다 죽게 만드냐? 또 이렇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또 5절을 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광야에서 죽은 앞세대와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세한테 원망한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을 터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당하는 이 광야에서의 어려움 때문에 애굽에서 해방시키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을 송두리째 불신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선악과 사건으로 범죄한 인간, 하나님을 떠난 이 인간의 죄가 얼마나 뿌리 깊은지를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셨을 때 그 재앙을 똑똑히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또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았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는 것을 보았고 또 반석에서 물이 터뜨려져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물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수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하나님께 대한 이 뿌리 깊은 불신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6절을 보면 모세와 아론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었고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8절의 말씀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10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는 회중을 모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반역한 무리라고 지칭하신 적이 없습니다. 또 그렇게 꾸중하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이 물을 먹고서 해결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광야 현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이들이 위로를 받고 믿음을 다시 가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결코 모세의 말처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이것을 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물을 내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모세와 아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이 모세와 아론이 가로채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에스겔서 37장에 보면 마른 뼈들이 살아 일어나는 그 유명한 환상이 나옵니다. 이때 에스겔 선지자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너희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내가 너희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세의 말뿐만 아니라 그 행동을 보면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칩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모세는 반석을 칠 필요가 없습니다. 명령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런 방법에는 믿음이 안 갔는지 손으로 지팡이로, 손에 든 지팡이로 반석을 칩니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칩니다. 불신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자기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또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 백성을 위해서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방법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물을 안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물을 안 주시다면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기갈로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주시되 12절에 보면 이 모세의 실수를 분명하게 지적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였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세와 아론 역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역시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이고 또 온전한 순종입니다. 이것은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가나안 땅인 저 천국에 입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대한 완전한 믿음과 온전한 순종입니다. 이신칭의, 우리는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내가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순종으로 그 믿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으로 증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교회의 일꾼 또 직분을 맡은 자의 자세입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누구나 한 가지씩 일을 맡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의 일을 할 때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비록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무리들이지만 패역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물을 공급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직분을 맡은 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전 세대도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멸망당했는데 지금 이 세대까지 똑같은 모습을 보이니까 화가 났을 것입니다. 반역한 너희여, 이렇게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2세대까지 자신들을 믿지 못하자 내가 누군데 하면서 전에도 반석을 쳐서 물을 내었듯이 지금도 자신의 권위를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무시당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권위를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직분을 맡은 자, 교회 일을 감당하는 자는 자신을 드러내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야 합니다. 자기 감정에 사로잡혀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꾸중하지 않으시는데 자기가 분노해서 자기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마지막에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모세와 아론은 인간적인 혈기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풍성하신 분이신지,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이신지 물을 공급하심을 통해서 자신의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백성들에게 또 당신의 자녀들에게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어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때는 우리들이 원망과 불평을 일삼고 또 어떤 때는 또 넘어져 있고 또 무너져 있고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꾸중하시기보다는 생수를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넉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속 좁은 나의 마음 또 나의 생각으로 이 하나님의 영광, 이 하나님의 자비, 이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께 대해 의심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비록 광야와 같은 이 땅을 살아가는 외적인 환경이 어렵다 할지라도 가데스와 같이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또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을지라도 넉넉히 또 충분히 공급하실 수 있는 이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온 것도 이러한 하나님 덕분 아닙니까? 가만 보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우리의 믿음 없음에서 발생합니다. 정말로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뭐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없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면 주실 수 있고, 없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무엇인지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자꾸 드러내고자 합니다. 나의 존재감을 자꾸 나타내려고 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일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일을 더 꼬이게 만듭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어지럽히고 문제를 일으키고, 근데 자신이 감당하지 못해서 쩔쩔맵니다. 그래서 부모가 따라다니면서 그 뒤치다꺼리를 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나서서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들고 그걸 하나님께서 따라다니시면서 뒷감당하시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정말 살아 계십니까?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무엇이든 모든 것을 지금 당장이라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과연 믿고 있습니까?
정말 믿으신다면 잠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이라면 아멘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이사야서 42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서 48장 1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스스로 챙기시고 스스로 드러내시고 스스로 보여주십니다. 미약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움직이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뿐입니다. 시편 27편 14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자비하신 하나님, 또 풍성하신 하나님, 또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이 자비하신 하나님, 풍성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그 거룩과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풍성하신 하나님, 그 자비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잠잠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대한 이 믿음으로, 그래서 순종함으로 넉넉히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자비하신 하나님, 풍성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